지금 이거 개심각하다. 백십육짜리 카드가 삼십억에 쌓여있는 게 말이 되냐? 전에도 벤탄쿠르, 호이비에르 등 특정 토트넘 베이스 선수 가격이 미쳤던 적이 있었다. 하지만 그건 그 카드들을 구할 경로가 적어서인 걸로 확인되었는데 지금 일일 미션에서 점 일이육짜리 잘 풀리니 아니 이건 뭐 그런 거 아니고 이거 전에도 그랬다가 나아졌는데 돌아온 거 보니 시세 조작이다. 아니 난 도대체 뭐 스탯이 미친 것도 아닌 키 작은 키퍼를 하필 시세 조작 매물로 한 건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. 아니 애초에 이 짓거리 한 것도 이해가 안 된다. 아니 애초에 백십육 평균 가격이 이름값인 음바페 제외하곤 하한 구천만 상한 일억 초반, 하한 일억 중반 상한 일억 후반, 산챔스 같은 경우엔 육천만 원 하는 것도 있는데 암튼 일억 위아래가 정배인데 뭔 팔진 천억이 넘는 미친 가격대이며 칠진 빼고 영진부터 팔진까지 싹 다 쌓여있는데 여러분은 지금 뭘 해야 되느냐? 일단 지금 두 덱 사는 미친 짓은 절대 하지 마시고 얘 가격 내려오면 몇 개 쟁여두고 오르면 다시 파는 것도 일종의 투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도 시세 조작은 절대로 하지 말자.